안녕하세요. 오토타임즈 구기성 기자입니다. 아, 저는 지금 강릉을 달리고 있습니다. 아, 바로 푸조의 전기차죠. e-208을 타고 있는데요. 어, B세그먼트 해치백에 담은 전동화 어떤 가치를 보여줄지 직접 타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이공팔 우리나라에는 이 푸조가 어, 선보인 가장 작은 차예요. 어, 원래 이제 디젤 버전의 이공팔이 있었는데 어, 이 세대로 풀 체인지가 되면서 어, 이렇게 전기차만 어, 들여오게 됐습니다. 어, 이공팔 같은 경우는 예전부터 이 고효율 이런 것들을 많이 강조를 해왔었는데요. 어, 이 차 같은 경우도 그런 부분이 상당히 많이 두드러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일단 이 powertrain 자체가 그렇게 막 파워풀하지가 않아요. 어, 전반적으로 이제 내연기관차의 어떤 중형 세단급, 이 점 영 가솔린 엔진급의 성능을 내는데, 일단 백 킬로와트의 모터를 달아서 앞바퀴를 굴리고요. 어, 이거를 마력으로 따지면 이제 백삼십사 마력쯤 되고, 또 최대 토크 같은 경우는 이십육 점 오 킬로그램 미터를 발휘를 하게 됩니다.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그렇게 과하다는 느낌이 전혀 없어요. 오히려 내연기관차와 비슷한, 어, 그런 주행 감각을 보이고 있는데, 확실히 아이오닉이라던가 뭐 이런 차들에 비해서 일단 차 자체가 작다 보니까, 아, 몰기가 쉽고요. 이렇게 가속을 풀악셀을 밟았을 적에도 제로백이 일단 팔 초 초반대가 나오거든요. 가속력 같은 경우는 뭐 아이오닉 파이브라던가 뭐 이브이식스 이런 차들에 비해서 확실히 어, 떨어지긴 합니다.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차가 무난한 이유는 몰기가 너무 쉬워요. 이 핸들링 자체도 푸조 특유의 그 쫀득쫀득함이 살아있고요. 이공팔만이 보여줄 수 있는 효율이라던가, 어, 이런 운전 재미, 이런 것들이 상당히 강조가 돼 있거든요. 특히 효율적인 면에 있어서는 이제 주행 가능 거리를 이백팔십 킬로미터로 인증을 받았는데, 어, 어제 처음 이제 만충 상태에서 봤을 때 삼백 킬로미터가 넘는, 어, 그런 거리가 표시가 됐었거든요. 푸조가 내연기관에서 보여줬던 그런 아주 고효율적인 면들을 이런 전기차에서도 어김없이, 에, 또 챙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무엇보다도 이 핸들링을 즐길 때 이 스티어링 휠 크기가 작다는 점도 되게 돋보이는 부분 같아요. 어, 예전에는 이 푸조 스티어링 휠이 좀 컸던 편이었는데, 이 아이콕핏 있죠? 이 계기판을 한껏 끌어올려서, 어, 헤드업 디스플레이랑 겸하는, 어, 그런 시스템인데, 이런 것들이 또 두드러지다 보니까 운전 재미를 더 강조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지난해 유럽에서 사만 육천 대가 팔려서, 어, 전체 전기차의 구 위를 차지를 했거든요. 어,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아주 되게 경쟁이 치열한 그런 시장에서도 탑 텐 안에 들었던 그런 면모를 또 보여줬는데, 어, 우리나라에서도 푸조가 이 엔트리 라인업으로 이 이공팔을, 어, 채택을 하면서, 어, 좀 더 이 브랜드와 함께 전동화의 저변을 확대하는, 어, 그런 분위기를 또 읽을 수가 있어요.
어, 그래서 제가 어제도 이 이공공팔을 탔고, 어, 지금 이 이공팔을 타고 있는데, 어, 스텔란티스 코리아에서는 이 이공팔에 조금 더 힘을 실어주려는, 어, 그런 또, 어, 뉘앙스를 풍기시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지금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리뷰를 해드리고 있는데, 이 이공공팔에 비해서 시트 포지션 자체가 낮고, 어, 또 차체가 일단 컴팩트하기 때문에 주행 가능 거리도 조금 더 길고요. 어, 그리고 가속력에 있어서도, 어, 더 유리한 면을 갖고 있습니다. 그런데 아무래도 차체가 작다 보니까 장거리 주행보다는 도심 위주의 주행에 딱 맞는 차 같아요. 어, 이런 차들이 꽤 있죠. 뭐 미니 일렉트릭이라던가, 아, 그리고 조만간 또 우리나라에 출시될 뭐 기아 레이 이브이 이런 차들도 이제 비슷한 성격을 보여줄 것 같은데, 하지만 이 푸조만의 개성을 또 말씀을 드려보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고효율, 핸들링, 어, 이런 부분에서, 어, 상당히 높은 강점을 보여주고 있거든요. 어, 디자인 같은 면에 있어서도 예전에 비해 이 푸조가 프리미엄화를 추구하다 보니까 어떤 이 사자의 그런 이미지라던가 이런 것들을 이 작은 차체에도 가감없이 반영을 했습니다. 흔히 이제 그 사자의 송곳니를 떠올리게 하는 헤드램프를 많이 얘기를 하잖아요. 신형으로 오면서 한 쌍이었던 것들이 이제 점점 막 세 쌍씩 늘어나는 모습을 공개됐던 오공팔이라던가 이런 차들에서 볼 수가 있는데, 이 차 같은 경우는 반세대 전쯤에 디자인을 채택을 하고 있어요. 일단 이공팔 이 세대 자체가 나온 지가 좀 됐기 때문에, 그래서 이 실내 같은 경우도 예전의 흔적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. 아, 이런 뭐 디스플레이라던가, 어, 뭐 toggle 스위치, 그리고 전반적인 이 대시보드 구성이 확실히 아직 완벽한 최신은 아니지만, 어, 그래도 꽤 세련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. 어, 특히 뭐 이런 카본 패브릭을 모사한 트림이라던가, 아, 그리고 이 스티어링 휠을 감싸고 있는 이런 소재들, 이런 것들에 있어서, 어, 푸조가 또 지향하는 그 단계를 보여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아, 무엇보다도 저는 이 헤드라이닝이 지금 블랙이거든요. 이 부분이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. 보통 이제 고급차라던가, 어, 다이내믹한 차들이 이런, 어, 품목을 추구를 하죠. 어, 이 차에도 어, 그대로 지금 반영이 되어 있는데, 아, 물론 소재는 패브릭이다 보니까 어, 고급감은 떨어지긴 하지만 이 색감이 주는 역동성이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어, 그리고 저는 이 실내 요소 중에서 무엇보다도 이 기어 레버가 마음에 들어요. 이 손에 딱 감기거든요. 그래서 조작하는 맛이 또 있어요. 요즘 뭐 버튼식이다 다이얼식이다 이런 것들을 많이 채택을 하잖아요. 어, 그런데 이런 부분을 보면 확실히 에, 푸조는 이 전기차를 만들 때에도 내연기관에서 넘어가는 그런 과정을 되게 자연스럽게 추구하는 걸 또 읽을 수가 있거든요, 사실.
이 승차감 같은 경우도 지금 제가 또 어제 막 뒷자리도 타보고 그랬는데 어, 멀미한다는 느낌이 거의 없고요. 어, 그리고 지금 뭐 이런 서스펜션의 반응이라던가 이 하체 움직임 자체도 어, 엔진이 달려있는 차들과 확실히 다르지가 않습니다. 어, 거의 그대로를 유지하는 것 같고, 이런 부분에 있어서 푸조의 이 전동화 방향성을 또 느낄 수가 있다는 거죠. 근데 푸조 하면 아무래도 이 모터스포츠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. 어, 월드랠리 챔피언십 그리고 뭐 다양한 내구 레이스에서 어, 다, 많은 활약을 했었는데, 어, 그런 부분들이 어, 이 차뿐만 아니라 다양한 차에 반영이 또 됐거든요. 어, 저도 오래된 삼공팔 에스더블유를 타고 있지만 탈 때마다 느껴요. 운전 재미가 상당히 좋고, 어, 물론 뭐 가속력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좀 딸릴 수 있지만 이 핸들링이 주는 재미가 참 좋거든요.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막 빨리 달릴 수 있는 것도 많지도 않고, 어, 오히려, 어, 이런 뭐 일상적인 도로라던가, 어, 산골짜기를 다니는, 어, 그런 와인딩에서 즐길 수 있는 재미가 또 상당한데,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푸조는, 어, 상당한, 어, 가치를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사실 지금 이번 시승 같은 경우도 이제 스텔란티스 코리아가 이 푸조 차를 갖고 있는, 어, 기자들이나 어, 이런 분들을 이제 초청을 해서 왔던 건데, 푸조 전기차를 지금 처음 저도 타보긴 하거든요. 근데 뭐랄까요, 예전에 뭐 다른 많은 좋은 전기차도 있었지만, 어, 이 작은 차체가 주는 이 즐거움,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이, 어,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. 푸조 e-208 지금 마치 내구 레이스를 하듯이, 아, 달리고 있습니다. 어, 이 차를 가지고 서울까지 이제 무사히 가야 할 텐데요. 아, 물론 이제 주행 가는 거리가 어느 정도 다른 차에 비해서 짧다 보니까 한 번쯤은 충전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도심에서는 상당한 효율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, 어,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푸조가 강조하는 방향성이라던가, 어, 또 메리트 이런 것들을 또 느낄 수 있지 않나, 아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지금까지 오토타임즈 구기성자였습니다.